이유가 있겠습니까? 요나단이 말했다. 절대로 그렇지 않을 걸세. 내 아버지께서 자네를 해칠 생각을 조금이라도 비치신다면 왜 내가 자네에게 말해주지 않겠는가? 요나단이 말했다. 이리 와서 들판으로 나가보세. 그들은 함께 들로 갔다. 그러자 요나단이 다윗에게 말했다. 이스라엘의 하느님 여호와께 맹세하고 말하겠네. 내가 모레 이맘때쯤 내가 내 아버지 마음을 떠보겠네. 아버지가 자네를 좋게 생각하시면 사람을 보내 알려주겠네. 하지만 아버지가 자네를 해치려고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면 자네에게 알려 자네를 무사히 갈 수 있도록 하겠네. 그렇지 않다면 여호와께서 내게 어떤 벌을 내리셔도 다 받겠네. 그러니 자네는 내가 사는 동안 여호와의 같이 내게 끊임없는 긍휼을 베풀어주고 내가 죽임을 당치 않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 땅 위에 다윗의 원수들을 모조리 끊어버리시는 날에도 내 집안가의 의를 끊지 말고 지켜주게. 이렇게 요나단은 다윗과 언약을 맺었다. 여호와께서 다윗의 원수들을 벌하시길 바라네. 그러고 나서 요나단은 다윗에게 말했다. 내일은 초하루니 자네 자리가 비어있으면 왕께서 분명히 찾으실 걸세. 모레 저녁 즈음에 이런 일이 시작됐을 때 자네가 내가 숨어있던 에셀 바위 옆에 숨어있게. 내가 과녁을 맞추는 척하면서 세 개의 화살을 그것에 쏘겠네. 그러고 나서 한 소년을 보내 가서 화살들을 찾아오라 하고 말할 걸세. 만약 화살들이 이쪽이 있으니 가져오너라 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으로 맹세하는데 자네는 무사할 것이니 안심하고 나오게. 그러나 만약 그 소년에게 보아라 화살들이 너 앞쪽에 있다 하면 자네는 자네의 길을 떠나게. 여호와께서 자네를 떠나보내시려는 뜻인 줄 알게나. 그리고 자네와 내가 약속한 일에 대해서는 여호와께서 자네와 나의 사이에 영원한 증인이 되실 걸세. 그리하여 다윗은 들판에 숨었다. 초하루가 되자 왕은 식탁에 앉아 음식을 먹었다.
왕은 늘 앉는 벽 쪽에 자리에 앉았고 반대쪽에는 요나단이 그리고 사울의 옆에는 아브넬이 앉았다. 하지만 다윗의 자리는 비어 있었다. 근데 그날 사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그 다음날 곧 그달 둘째 날에도 다윗의 자리가 비었다. 그러자 사울이 아들 요나단에게 말했다. 왜 이새의 아들이 식사하러 나오지 않느냐? 어제도 그러더니 오늘도 그러구나. 요나단이 대답했다. 다윗이 베들레헴에 가게 해달라고 제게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사울은 요나단에게 불같이 화를 내며 말했다. 너 반역자이며 사악한 여자의 자식아, 너가 이새의 아들 쪽을 택한 걸 내가 모를 줄 아느냐? 너에게도 망신이지만 너 낳아준 어미에게도 망신이다. 이새의 아들이 이 땅에 살아있는 한 너와 너 나라는 절대 헤어지지 않을 것이다. 사람을 보내 다윗을 끌고 오너라. 그놈은 죽어야만 한다. 그러자 요나단은 그가 무슨 짓을, 그가 무슨,
아줌마 있어요?
아이고, 누구세요?
네, 아줌마 있어요?
네.
여기 추석에는 밥, 거시기한테 밥 먹으러 좀 와요. 함께 저녁에.
어디?
우리 집 안채.
아, 아니, 아니, 괜찮아요, 선생님.
아유, 오라고.
아니, 괜찮아요.
제가 먹으려고 해놨으니까 오라고.
아침 아유, 아이,
아이, 그래도 국을 한 그릇 먹게 오라고. 뭐, 아, 괜찮아. 이럴 때는 먹는 거요.
<laughs> 괜찮습니다. 아유, 아유.
추석날은 함께 먹는 거요. 명절날은.
그냥 좀, 제가 조금만 가져가면 안 돼요? 네.
그냥 와요. 그냥 와. 그냥 밥 많이 해놨어.
제가, 네, 괜찮아요.
아, 얼른 와요. 뭐 이래 하지 말고 오라고.
아, 괜찮습니다.
이런 거는 사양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저 밥 먹었어요.
아이, 얼른 와, 얼른 와.
아, 밥 먹었어요.
아유, 얼른 와.
아,
아이, 그냥 밥, 거시기 그냥 국에다 밥 한 그릇, 한 숟가락 먹게 오라고. 어이, 뭔, 그냥, 이따 하고 얼른 와요.
아, 지금 뭐 하고 있는데, 음.
얼른 와.
아니, 지금 배 불러요. 밥 먹었어요, 아침.
아, 추석에는 이렇게 혼자 계신 분들도 와서 여럿이 오라고 먹으시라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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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따 갈게요, 죄송해요.
예? 응. 그래요. 그럼 지금 오셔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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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먹어야지.
함께 아침에 함께 그냥 국에서 한 먹으면 아, 무슨 아침에 그래서 밥을 먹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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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함께 먹고 추석에는 여럿이 이렇게 먹는 거예요.
예.
명절에는. 집 고향이 어디예요?
서울이요.
서울?
예.
근데 서울 맛이 아니고 뭐 좀 외국에서 와야 나 그렇지.
<laughs> 아니요, 외국 사람 아니고요. 엄마가 부산 사람인데요. 아빠도 부산, 아빠도 서울 사람이고.
그럼 이리 와요.
예,
또 고향에 지금 와요.
예, 예.
예, 함께 밥 한 숟가락 먹게.
아빠도 엄마도 다 한국 사람이에요.
예, 그럼 밥 함께 먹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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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해갖고 노장치럽게 그냥 우리만 가져갈 순 없잖아.
아, 괜찮아요. 예, 갈게요.
응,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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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와요. 응, 와요.
아, 죄송 사람이에요, 지금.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 후원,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